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토지는 화성시 팔탄면 덕우리에 있는 토지예요. 지목은 답이고 생산관리로 평당 오십칠만 원, 백다섯 평, 매매가 육천만 원입니다. 이 토지는 백다섯 평으로 어, 주말 농장이나 농막으로 쓰기 아주 적당하고요. 나중에 노후에 부부께서 작게 집을 지어서 아담하게 살기에도 괜찮은 평수입니다. 또 위치적으로도 좋은데요. 어, 저수지가 가까이 있고요. 바닷가도 한 십육 킬로미터로 한 차로 이십 분만 가면 되는 곳에 소재되어 있습니다. 위치 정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해당 토지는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에 있고요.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은 여기 서울이에요. 서울에서 안산시, 화성시, 여기 수원시입니다. 요 화성시 밑에 여기 팔탄면에 있고요. 위성 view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해당 토지가 소재해 있는 곳이에요. 동방저수지에서 매우 가깝고요. 매향리 앞바다에서도 차로 한 이십 분 정도, 십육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좀 더 확대해서 볼게요. 네, 해당 토지는 조암 아이씨에서는 한 육 분 정도 소요되고요. 발안 아이씨에서는 요렇게 돌아가서 십이 분 정도 소요돼요. 예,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도로 옆에 붙어 있는 이 토지예요. 이 토지고요. 요렇게 삼각형으로 생겼습니다. 요렇게 삼각형으로 생겼고요. 이 삼각형의 삼면은 다 국유지랑 접해 있어요. 요쪽 편에도 국유지, 이쪽 편에도 국유지, 여기도 국유지고요. 이쪽 국유지는 한 오십 평 정도 되는데 지금 같이 활용을 해서 기존의 토지주께서 같이 활용해서 농사를 짓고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활용해서 지어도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앞으로 가서 볼게요. 네, 여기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긴 토지입니다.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긴 토지예요. 네, 해당 토지는 삼각형으로 생겼고요. 요 메인 도로에서 빠져나와서 이렇게 가면 굉장히 가깝게 갈 수 있고요. 동방저수지가 여기 있어요. 동방저수지까지는 오백육십 미터에서 도보로 팔 분, 이 호수 돈가스 있는 데는 한 칠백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 지적도에서 보는 바와 같이 토지는 이렇게 삼각형 모양새로 생겼습니다. 네, 매물 토지 정보입니다. 어, 해당 토지는 도로뷰로 보신 것과 같이 삼각형 모양새로 생겼고요. 백다섯 평의 생산관리지역으로 개인이 지금 현재 소유하고 있고 새로 한 명가로 건물 짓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백다섯 평에 육천만 원이에요.
시세 정보고요. 해당 토지의 위치입니다. 보시면은 이쪽이 좀 땅값이 많이 좀 비싸요. 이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 이건 경매인데 백이십만 원, 그 다음 팔십오만 원, 이백구십오만 원이고요. 여기 십칠만 원하고 삼십만 원짜리가 있는데 이 아산에 길도 없는 곳이에요. 그리고 육천 평, 뭐 칠천 평 이렇거든요. 이 토지는, 토지는 투자하는 용도밖에는 크게 쓸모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과거 실거래 거래 정보 보면요. 백이십오만 원, 뭐 구십구만 원, 백이만 원, 칠십일만 원, 백사십칠만 원, 백구십만 원, 이백칠십일만 원. 그러니까 해당 토지가 오십칠만 원이니까 이거 보시면 굉장히 저렴하다는 걸 알 수 있죠. 네이버 매물이고요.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 토지가 오십칠만 원에 백다섯 평 육천만 원이고요. 바로 밑에 백칠십팔만 원, 백이십만 원, 그 다음 팔십오만 원, 이백칠십만 원, 삼백만 원, 백이십만 원, 이백칠십만 원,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십칠만 원, 삼십만 원짜리 임야 맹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도시개발 계획인데요. 그 메인도로 옆에 붙어 있고요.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네, 부동산 정보입니다. 매물부터 간단히 설명드리면 주말 농장 가능하고 삼면이 국유지로 있기 때문에 국유지 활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어, 기록해 놓으셨고요. 신영공인중개사에서 매물로 나온 거예요. 여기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신영공인중개사로 연락하셔서 음, 꼼꼼히 하나하나 다 짚어보시고요. 그 다음 해당 토지도 직접 가서 눈으로 보시고, 그리고 마음에 드시면 신영공인중개사 연락하셔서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제가 이렇게 매물 소개해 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매물 찾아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